돈세영의 멤버십 추천주 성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넘버 첫 번째 한화시스템 추천 후 300%, 넘버 2 두산에너빌리티 추천 후 420%, 넘버 세 번째 HD현대 120%, 넘버 네 번째 한화 한화삼우비 140%, 넘버 다섯 번째 LG화학 50%, 넘버 여섯 번째 쎄트렉아이 최근 거죠? 44% 달성을 했습니다. 넘버 일곱 번째도 정했는데 26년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25년 말까지 저가 분할 매수로 전략을 쓰고 있고요. 돈세영이 중단타 종목도 추천하고 있습니다. 예로 솔트룩스, 코트테크놀로지, 비씨엔씨, 대한전선, 오리엔탈 정공, LG디스플레이 무수히 많습니다. 돈세영 멤버십 방송 추천주 예전에 대박은 1등은 한화에어로고요. 2등은 두산, 3등은 LIG넥스원 무수히 많죠. 자료는 돈세영 채널에 있습니다. 돈세영은 이순신 장군 전승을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23전 23승 이기는 싸움만 준비하신 이순신 장군의 전략을 쓰고 있고요. 이기는 조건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그때가 오면 추천합니다. 저는 23전 23승 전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이팅!